G435와 G304 화이트 조합을 추천합니다. 무선 게이밍 헤드셋과 마우스의 완벽한 궁합을 경험하세요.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5위입니다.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헤드셋 G435와 G304 콤보 화이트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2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헤드셋 G435 SE와 G304 SE 콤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의 조화, 20% 할인 혜택으로 더욱 즐거운 게이밍 경험을 누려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가성비 끝판왕 엔도바 무선 게이밍 헤드셋 CT300 34% 할인가로 버추얼 7.1 채널의 생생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화이트 색상의 세 모드 연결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로지텍 G435 화이트 게이밍 헤드셋 놀라운 59% 할인, 지금 바로 39,700원에 만나보세요. 국내 재고 확보로 당일 출고 예정이며 블루투스 연결만 지원합니다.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로지텍 게이밍 콤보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G304 마우스와 G435 헤드셋 그리고 거치대까지 40% 할인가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.